샬롬, 사랑하는 주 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이일 토요일 함께 말씀 나눕니다. 오늘 시편은 다윗이 그토록 사랑하던 성전을 위해서 지은 시, 오늘 부제를 보면 낙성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낙성가는 dedication, song of dedication 이라는 뜻이죠. 그런데 우리가 잘 알듯이 다윗은 성전을 짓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게 되었죠. 그러니까 오늘 이 낙성가, 오늘 이 다윗이 지은 시편은 바로 다윗의 삶 속에 함께 하신 하나님을 노래하는 하나님이 성전 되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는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 함께 묵상하며 오늘 시편 삼십 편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편 삼십 편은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이 내용 가운데 성전에 대한 낙성가이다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예배는 예배 시간만이 아니죠. 예배당 성전 또한 건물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성전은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모든 우리의 삶, 예배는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의 모든 순간이 바로 예배와 성전인 것입니다. 오늘 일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성전의 삶은 어떤 삶입니까? 바로 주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주님을 높이는 것, 나를 위해서 주님이 원수로부터 보호하시고 나를 끌어내어 주셔서 원수로 하여금 기뻐하지 못하게 나를 구원하셨다라고 고백하는 그곳이 바로 우리의 삶의 성전인 것이죠. 또한 이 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바로 성전, 주님을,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주님과 함께하는 삶은 나를 고치시는 하나님, 육적인 아픔, 영적인 아픔, 우리의 삶의 어려움 가운데 나를 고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나를 지옥에서 영원한 형벌에서 구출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전에 이러한 주님을 찬송하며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찬양과 감사가 넘치는 곳이 바로 성전이며 우리의 삶의 예배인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오늘 오 절을 보면 이게 대조적인 그런 단어가 나옵니다. 노염, 그리고 은총, 울음, 그리고 기쁨이라는 단어입니다. 즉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나의 삶의 변화와 역전을 경험하는 거죠. 주님의 노여움 가운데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께 나아가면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울음과 슬픔 가운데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심으로 기쁨이 된다는 고백입니다. 근데 오늘 육 절과 칠 절을 보면 다윗이 아마 죄를 짓고 회개하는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경험한 그런 고백을 통해 주님의 임재를 오늘 선포하고 있습니다. 육 절 칠 절입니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아마 다윗이 형통할 때에 하나님 내가 이렇게 형통한 건 내가 무엇을 잘해서, 내가 정말 내 삶 속에 어떠한 능력이 있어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라는 교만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에 다윗이 죄를 범하게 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또 고난 가운데 그는 다시 한번 신앙을 회복하게 되죠. 그래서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나이다. 즉 주님의 얼굴을 가리우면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하는 삶은 바로 슬픔과 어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다윗은 회개함을 통해서 주님의 임재를 경험함을 통해서 바로 그가 있는 어려움과 고난의 순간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성전 예배의 자리로 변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찬양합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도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주님께서 다윗의 슬픔을 기쁨으로 춤을 추게 하시고 그의 베옷, 정말 슬픔과 아픔과 고통 가운데 있었던 그의 옷을 벗기시고 기쁨으로 띠를 띠게 옷 입게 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로 창조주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그의 슬픔과 그의 아픔과 그의 고난을 슬픔을 춤으로, 즐거움으로, 또한 아픔을 기쁨으로 변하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우리의 영적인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는 고백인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 트램폴린이라는 아, 그러한 어떠한 기구를 좋아합니다. 트램폴린은요, 그 안에서 점프를 하면 높이 뛸 수 있는 그러한 참 재미있는 운동 기구입니다. 그 아래에 이렇게 판이 있어서요, 그것이 탄성이 있어서 그것을 탁 치고 올라오면 아이들이 점프를 하게 되는 것이죠. 영적인 트램폴린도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삶 속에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기도와 말씀과 오늘 이렇게 다윗처럼 회개하고 나아갈 때에 다시 한번 바닥을 치고 올라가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디에 있든지 간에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에게 은총과 기쁨을 베푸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오늘 다시 한번 한 주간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든지 간에 다시 하나님의 회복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영, 영적인 탄력, 영적인 트램폴린을 경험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십일 절 말씀에 이런 찬양이 기억이 났습니다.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마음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그리고 후렴에 이렇게 고백을 하죠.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아멘. 오늘도 우리의 손을 주님께 높이 들고 찬양하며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어 주님을 높일 때에 오늘 우리의 삶의 모든 근심과 어려움을 기쁨과 하나님의 은혜로 바꾸시는 주님과 함께 하시는 주님의 큰 은혜가 함께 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슬픔을 주님의 은혜로, 또 우리의 아픔을 주님의 회복으로 고치시는 주님, 오늘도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 이 아침에 말씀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 회복해 주시고 또 능력으로 더해 주시고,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정말 어려운 상황에 있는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우리 모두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제 내일 주일을 준비하면서 오늘 하루를 지날 때에 성전을 사모하며 정말 예배를 사모하며 오늘 하루 나아갈 때에 내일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기도 제목 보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